마이너스 3점이라서.
3점, 오케이.
어?
여러분, 이거 봐주세요.
안대 쓰고 퍼팅하기. <laughs>
안대 쓰고 퍼팅하기예요. 실제로 가르시아가 퍼팅감을 좀 잃어서 안대를 쓰고 퍼팅을 했는데 더 잘 됐다고 해요, 여러분.
오.
그 친구는 PGA잖아요.
그 사람은 세르지오 가르시아.
약간
아니, 안대를 한 번만 쓰면 되는 거잖아.
아니요, 계속 써야 돼요. 될 때까지. 대신에 뒤에서 direction 줄 수 있어요. 자, 일단 하나씩 갖고 계시고. 눈 감고 차요.
페널티기 같은 거 다 눈 감고 차잖아.
잠깐만요. 이거 좀 잠깐만요.
자, direction 주실 수 있습니다.
아니, 안 보이네. 아, 보고 계시구나.
Direction 줄 수 있습니다.
오르막이잖아요. 오르막.
내가 일부러 오르막 하러 치는 거야.
안대 안 끼세요?
이제 끼야죠.
왜 안 끼세요? <laughs> 아, 빨리 끼세요.
자,
페어플레이잖아요, 스포츠.
갑니다.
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마무리까지 안대 끼고 하실 거예요.
마무리.
8m인데 조금만 더 친다는 생각으로.
그러면
네. 조금 더 치셔야 돼. 끝까지.
이만큼?
예, 예, 그만큼 치셔야 돼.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이만큼 해요?
자, 안대 쓰십니다.
저 그 선만 맞는지만 알려주세요.
예, 예.
아! 어디지? 어디지?
자, 예.
어딘지를 알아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제가 잡아드릴게. 오케이. 그대로, 예, 요대로, 요대로, 그대로, 그대로 쭉 치시면 돼.
이렇게?
자, 칩니다.
야, 이거 진짜 어려운데?
오케이.
갈게요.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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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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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 나이스.
잘한다. 오케이, 나이스.
봐봐, 이게 생각보다 핸디가 별로 없다니까요?
네.
오, 나이스. 연습하세요, 연습.
네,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이걸 넣어야지 승엽이 형은 마이너스 1이고.
갑니다.
아! 아!
성공작전 성공!
성공작전! 나이스!
성공작전 성공!
성공작전! 나이스! 자, 그러면 전원 더블.
똑같이 이번 홀은 우리가 좀 지고 갈 줄 알았는데 다 감사히.
다행이다. 다 맞.